아니, 갈색둥이 당근 안 먹어? 쉽지 않네. 고개 휙 돌려. 돌아 앉았어. 아유, 안되네. 먹어봐, 당근. 그래, 당근, 당근. 어머야, 아이고, 받아먹네. <laughs> 나이스. 당근 먹였다. 오물오물오물 당근 먹네. 이제 더 먹어보자. 하나만 더. 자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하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자, 여기 또 있어. 또 있어, 또 있어. 당근, 당근. 또 있어, 또 있어. 옳지. <laughs> 강아지네, 강아지. 이 녀석 완전. 자, 내가 준비한 마지막 당근이야. 그거 먹고서 다 먹고, 다 먹고. 덜 먹었네, 진짜. 자, 마지막 당근도 또 먹고. 옳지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당근이. <laughs> 잘 받아 먹네. 다 먹었어. 오늘은 여기까지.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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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많이 먹었어? 다음에 더 많이 가져올게. <laughs> 더, 더 많이 더 달라고, 더 달라고. 없어. 아이고 귀여워. 잘 먹었지? 빠이빠이. 아저씨 간다. 아저씨인가 할배인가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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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갈게, 갈게, 갈게. 가지마. <laughs> 갈게, 갈게. 빠이빠이. 아, 더워서 땀이 뻘뻘뻘.